안녕하세요. 정연네 집밥입니다. 요번에 할 요리는요, 모과로 식초로 만들어서 먹어도 좋지만요, 이렇게 청으로 만들면 아주 또 맛있습니다. 그래서 모과 철이 끝나기 전에 모과 2kg 가지고요, 모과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번에는요, 끈질끈질 거리는 모과 껍질 때문에요, 밀가루로 깔끔하게 문대서 씻어 보겠습니다. 우선 모과를 물에 담간 다음에요, 밀가루 3큰술을 뿌려줍니다. 모과는요, 차도 드실 수 있지만 음료로도 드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밀가루를 좀 뿌려주셔야지요. 끈끈한 것도 없애주고 꼭지에 남아있는 이물질도 제거됩니다. 신경 써서 씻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깨끗이 씻어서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깨끗이 씻은 모과는 물기가 없어야 청을 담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키친타올로요, 깨끗이 물기를 제거해 주겠습니다. 아무래도 청에는 설탕이 들어가니까 물기가 없는 게 좋습니다. 먼저 모과 앞뒤로 자르고요, 씨만 나오게 4등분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모과가 딱딱해서 숙성이 늦어지거든요. 얇게 채를 쓰리듯이 잘라주셔야 설탕도 잘 녹고 먹기도 좋습니다. 모과 양이 많으니까요, 채칼로 하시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칼로 모과를 자르면 팔목이 많이 아프니까요. 어지간하면 채칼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요번에는요, 설탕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요. 모과가 2kg니까 갈설탕 1kg, 요리당 1kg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탕하고 요리당하고 섞으면 빨리 설탕이 안 녹으니까요. 다 녹여가지고요, 청을 담아야 됩니다. 그래야 숙성이 빨리 돼서 일주일 만에 드실 수가 있습니다. 꼭 참고해 주세요. 조림에도 들어가듯이 요리당이 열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끓여 드시기나 따뜻한 물에 타 드시라고 요리당도 넣고 재워줄 겁니다. 지금 설탕이 적으니까요, 빨리 녹거든요. 한 번씩만 젓어주시면 30분 밖에 안 걸립니다. 그럼 설탕이 다 녹았으니까요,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그럼 설탕물까지 다 담아주세요. 그래야 빨리 숙성이 됩니다. 청 담을 때 비율은요, 모과 2kg, 설탕 2kg, 요리당 1kg 해서 1:1 비율입니다. 괜히 설탕하고 요리당하고 섞지 마시고 요리당은 담고 나서 부어주시면 편하고 좋습니다. 모과가 가벼워서요, 숙성할 때 뜰 수 있으니까요, 조금 잠기도록 깨끗한 돌이나 무거운 그릇을 눌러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실내에서 일주일만 햇빛 안 드는 곳에서 이대로 놔두시면 됩니다. 그러면요, 모과청이 완성되면 뵙겠습니다.
모과청이 일주일 만에 완성됐습니다. 불을 치워주겠습니다. 아주 숙성도 잘 됐고요. 아주 색깔도 아주 이쁘게 나왔습니다. 그럼 완성된 모과청을요, 한번 담아서 모과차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먼저 모과청을 담고요. 끓는 물을 부어주시면 모과차가 완성됩니다. 차를 한번 먹어보니까요, 아주 달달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목이 확 트여서 좋습니다. 그리고 모과가요, 아직 나올 때 많이 해두시다가 이 추운 겨울에요, 이렇게 끓여서 드시면요, 기관지에 좋고 근육과 뼈에 좋은 모과차를 드실 수 있어 좋습니다. 모과를 구하실 때는요, 인터넷이나 쇼핑몰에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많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꼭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